반다, 반다. 아빠 같이 떠줘 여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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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했다. 다현아, <laughs> 토마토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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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야 돼. 그 죽이 다 따면 안 돼? <laughs> 여기도 있지. 그거, 이거, 이거 어때? 오, 멋진데. 오, 어, 이 자인네. 이거 어때? 그만 좀덜 익었는데. 네. <laughs> 응. 으악! 와, 무겁다. 어, 무겁지? 이제 갈까? 씻으러 갈까? 빨간 거 없다. 어, 빨간 거 없다. 이제 씻으러 가자. 엄마, 이거 빨개. 네, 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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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만가따 다만, 다만, 다 엄마가 다만, 고 했는데. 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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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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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Jeg skal lage mer tørkake. 응. 또로 또로 깨이요 아. 다내꺼야 응. 엄마, 이봐 엄마 먼저. 할머니 먼저. 엄마 먼저? 고마워. 음! 음. 너무 맛있다. 고마워. 아어 네. 어이 알았다. 젓가락 가져가게 같이 가서 먹을게. 고마워 나는 이거 응. 이렇게 껍질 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타야. 다연이. 아빠. 왜너 껍질 안 먹고?